친구들이랑 산책하고 아마 브런치를 먹을 것 같습니다. 고고싱! 집 근처 데이비스역에 왔습니다. 한국 지하철 보실이 좋은 건 지상으로 다닌다는 점. 오랜만에 와보는 강남공이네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빌딩들이 비치는 게 되게 멋있어요. 식구들은 언제 오나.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를 다 막아놔서 안에는 못 들어가 봤는데, 올해는 이렇게. 이 날씨 진짜 봄프리고도 되는 날씨예요. 한잔 마시고. 이뉴카 I it is. <laughs> I ordered the same thing but it's different. Oh my god, can you think it? Wrong? I didn't You say in front of me? Yeah, it's the same one. I think I got the wrong one. Yeah, okay, I will eat it. Dishes, huh? okay. Then, do I have to give this <laughs> <them> back? <laughs> <laughs> I, I got you two hot <laughs> <laughs> You think they're wrong? I'm <just> so sorry. <laughs> it's okay. But I definitely heard three fifty four. No. That's why I. I took this one. Do you want to try this one? It's very goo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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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yes, yeah, I I'm it. Yay! You want to? Surprise! Okay, have this one too. <laughs> oh, the bread is different. I think the price This one is better. <laughs> really? Yeah, I have this one. <laughs> 아, 이 버스. 예. 그래서 왜 이거 스야 잘못. 친구들하고 헤어지고 버스 타러 가는 길인데요. 이 시간 부치가 너무 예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환상이라 너무 좋아요. 근데 신기한 게? 난간이 없어요. 진짜 발 헛디디면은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누가 밀면 어떡하지? 우리나라였으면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인데. 빠지는 사람이 없나 봐요. 그리고, 짠. 제가 좋아하는 가렛 카라멜 팝콘을 샀습니다. 시카고 나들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프레시에서 스테이크를 13불 정도 주고 구매했어요 스테이크 미나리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소고기 미나리밥 완성 잘 먹겠습니다 잘먹리습니다 미나리의 향기 완벽하다 너무 맛있어 오늘은 카라는 레스토랑 가는 날 아메리칸 레스토랑이라고 말해줘야지. 미슐랭 아메리칸 레스토랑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카고 레스토랑 이크여가지고 비싼 레스토랑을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렴하지 않죠. 맞아. 뭔가 네. 근데 미슐랭의 코스 요리를 먹는 건 처음이잖아? 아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에. 맛있는 거. 배고파. 아, 포카 이거다. 어? 포카.

Pairing. To go with the Kompachi Crudo, we have the Kuro, Dry Riesling, Germany, Nahe River Valley, light, bright, mostly stone fruit focused. 소파칩 you. 아주 상큼하고 맛있어 스파이크 테이크네

대메리오노를리 아, 미쳤어 어, 너무 좋아 펄리플라워 어, 수플라피오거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음 와우 말도 안돼 어. 좋아 진짜 맛있 무슨 맛이 나는 게 있고 아는 거있어까그 위에 뭔가 찝히는 게 되게 맛있다 사기야 음. 이거 진짜 말도 안돼 뭐야 너무 맛있지 왜 이렇게 부드러워? 내가 먹어본 관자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 그동안 내가 먹었던 건 관자가 아니었나이니 아니, 이렇게 부드러운 건 진짜 처음이긴 하다 완전 입에서 사르르 녹아 미슐랭 아무나 만든 게 아니구나 롤리니스? 리니 리가톤이랑 텐덜리 텐덜 메인까지 완벽하게 마시는 곳은 처음이야. 아, 진짜 맛있어. 완벽한 맛이야. <laughs> 갑자기 미슐랭에 대한 신뢰도가 겼어 Rich oxidative as well. This is, like I said, more nutty. 이게 윈터 시트러스. 과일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케이크랑. <laughs> 이즐는넨 <이즈 이즈 러넨. 웃음> <게이즈 웃음> <그리고> 크림이랑 아이스크림이랑. <laughs> 완전 달아. 너무 맛있어. 상큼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게 더 좋아. 나 네? 네 이게 더 좋아. <laughs> 다들 맛있었어. 모든 게 맛있었어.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